진로 분야 필수 과제예요. 십 번에 돼 있는 것들이 우리 대학의 대표 사업입니다. 왜 우리 진로 체계 고도화가
그 학칙에 따른다 그러면은 제일 전공과 제이 전공, 제일 전공이라는 부분은 주전공에서
분석, 리더십, 합리적 사고, 글로벌 사고, 자기주도, 사회기업.
이 말씀을 드리기 전에 저희가 학생들을 케어하는 헬스케어에 대해서 한번 먼저,
그다음에 이십일 년도 학과별 핵심 역량 평균 점수입니다. 어,
세 가지 행위를 통해서 어, 한 가지 목표를 잡고 있습니다. 첫 번째 행위는
관련돼서 사전조사를 어, 우리 대학교 어, 그 보고서를 통해서 예, 사전조사를 간단하게 분석을 했.
그래서 어떻게 하기로 했는지, 그다음 교과목 개발에 있어서 산업체 수요를 반영했는지,
메타버스 환경 기반의 취업 지원 체계 구축과 관련된 내용이고요. 어, 주어진 시간이 오 분.
어플리케이션, 서비스 기획, 디자인 전문가 과정을 이제 박현옥 교수와 신창혁 교수가
그 가상기업의 설립과 운영에 관한 내용입니다.
학생들의 그런 성향이나 능력치가 굉장히 이질적입니다. 어떤 사람들은 그 기초 능력을 갖추
그 관리하는 데서 받아가지고 그거를 정부의 그 관계 부처 뭐, 뭐 어떤
프로그램을 좀 더 활성화시켜서 운영할 수 있도록 계획을 잡고 있습니다.
자, 그리고 교원 및 경력
위원장입니다. 저희 연구원이 오전에 발표한 것도 있고 지난번에
말씀드린다면 이것을 이십삼 년부터 추진하기 위해서는 담당할 수 있는 구체적인 부서와 그다음에 구체
먼저 어, 환경, 중장기 발전 전략 마련을 위한 환경을 분석하고 이에 바탕으로
개인적인 경험으로 보면 강의 평가가 한 십 퍼센트 정도 상향이 된 걸로 보입니다. 그래서 본사
사 차 산업혁명 기초학력 리터러시 함양 교양 교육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. 뭐 배움 그리고 학습 요령 이런 것들을 어, 직접 본 계기가 되지 않았나 생각을 합니다.
짧은 삼, 사 개월 동안에 다른 대학에 삼 년 한 거를 쫓아왔어요.